안녕하세요. 10812 민수빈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현재 학교, 직장생활 등 우리의 일상이 바뀜에 따라 그에 대한 사람들의 대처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일본에서는 어떤 일상의 변화와 그에 대한 대응이 일어났을지 일본의 일상 속 코로나19 대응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의 사회적 거리두기 미츠데스입니다. 일본 전역으로 코로나가 확산되자 코이케 유리코 도쿄지사는 긴급히 기자회견을 열어 세 개의 밀, 즉 환기가 어려운 밀실 공간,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는 장소, 근거리에 밀집된 대화의 주의를 권고하여 이 세 조건에 부합할수록 집단의 전염의 위험이 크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지사를 취재하려고 모여있던 기자들이 코이케 지사에게 가까이 다가가려 하자 그녀가 기자들을 향해 미츠데스라고 말한 것이 화제가 되어 사람들의 거리두기에 큰 영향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미츠데스를 주제로 한 3D 게임이 제작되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캐릭터를 통해 도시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밀집해 있는 그룹을 보면 미츠데스라고 외치며 해산시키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집에서 춤추자 챌린지 우찌데 오도로입니다. 일본의 싱어송라이터인 호시노 겐은 기타를 치며 자신이 직접 만든 노래를 부르는 영상을 인스타에 게시한 뒤 이 노래를 여러 가지 방법을 활용하여 커버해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집에만 있다 보면 따분함뿐만 아니라 우울감이 생기기 마련이죠. 호시노 겐은 집에서 춤추자라는 노래를 통해 각자 집에서 춤을 추면서 각각의 장소에서 이어지자며 이 상황을 이겨보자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활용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챌린지처럼 유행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사람들은 반려견과 함께 춤을 추는 영상을 찍어 올리거나 다양한 버전으로 음악을 부르거나 집에서 각자 오케스트라 연주를 하는 모습을 찍은 것을 하나의 영상으로 합치는 등. 마지막은 변해가는 배달 문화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배달 수요가 증가하며 일본 내 배달 문화가 바뀌고 있어요. 일본 정부와 지자체는 거리두기 실시로 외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비자들과 피해를 보고 있는 음식점을 지원하기 위해 배달을 장려하였는데요. 고베시는 일본 내 대표 배달 서비스 회사인 우버이츠와 제휴하여 수수료 감면과 할인을 제공한 바가 있고, 도쿄 시부야구는 배달 대행 업체들과 제휴하여 시부야구 푸드 딜리버리 이용 촉진 캠페인을 실시해 1,000엔 이상 주문하면 500엔을 할인해주는 등의 혜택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해 극심한 피해를 받은 택시업계도 배달 서비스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4월 21일부터 국토교통성이 일시적으로 택시를 통한 음식 배달을 허용했는데 원래 9월까지만 시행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으나 10월부터 영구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코로나를 계기로 다양한 방식의 배달 문화가 만들어지며 배달 시장이 활발해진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로 인한 생활 모습의 변화에 따라 일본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장기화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변해가는 사회 상황 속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개개인의 태도가 아닐까요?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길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